8월 7일 업데이트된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벤트에 관한 사항입니다. 리샤의 편지에서 안내했던 대로 반반무마니섬에서 8월 7일부터 8월 28일 정기점검 전까지 치킹의 습격 이벤트가 열립니다. 반반무마니섬은 기에나 바다에 위치해 있는데요. 최초 1회 방문해야 정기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대도시 또는 이벤트 섬의 치메크에게 애프터 파티로의 초대 퀘스트를 받아주세요. 이벤트에 참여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매 시간 55분에 마음의 칸타빌레를 연주해 커다란 알을 정화해줍니다. 알을 정화하면 매 시간 정각에 바삭한 골드 치킹의 습격이 시작되는데 이때 공격을 하면 됩니다. 재밌는 점은 닭이나 맥주로 변신해 공격을 해야 한다는 점인데요. 닭으로 변신하기 위해서는 알을 먼저 만져야 하고 맥주로 변신하기 위해서는 맥주를 마시면 됩니다. 이벤트 완료 후 변신이 풀리면 코인을 주울 수 있는데요. 이 치킹 페스티벌 코인을 이용해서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은 꼬꼬 닭벼슬 상자, 치킹 콤보 상자, 아크투르스의 숨결, 우마늄, 갈라토늄, 용암의 숨결, 대지의 숨결이 있습니다. 꼬꼬 닭벼슬 상자에는 화려하고 귀여운 닭벼슬이 들어있습니다. 실린과 골드를 얻을 수 있는 치킹 콤보 상자는 하루에 한 번 구매할 수 있어서 매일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이템들은 상자일 땐 원정대 귀속이고 상자를 오픈하면 캐릭터 귀속이니 원하시는 캐릭터로 아이템 상자를 오픈하시길 바랍니다. 치킹의 습격 이벤트 이외에도 치킹 페스티벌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반반무마니섬에서 치메크에게 11 퀘스트인 축제의 성황을 받아서 진행하면 코인이 지급됩니다. 또 이벤트 기간 동안 11 에포나 의뢰와 주간 에포나 의뢰를 완료하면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8월 11일에는 말복 핫타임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그날 하루 동안 접속하는 모든 캐릭터에게 치킹 페스티벌 코인 2000개와 영양듬뿍 삼계탕 10개를 준다고 하니 잊지 말고 챙기세요. 이건 PC방 유저에게는 좋은 소식인데요. 알 정화, 치킹의 처치, 축제의 성황 퀘스트 진행 시 PC방에서 진행한다면 추가로 치킹 페스티벌 코인이 지급됩니다. 이벤트가 끝나는 8월 28일 정기점검 이후에는 반반무마니섬에 갈 수 없습니다. 만약 그때까지 치킹 페스티벌 코인을 교환하지 못하셨다면 대도시의 이벤트 NPC에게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9월 4일 정기점검 완료 후에는 일괄 삭제되니까 그 전에 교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중요한 사항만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반 난이도의 기막힌 양조장 오만의 방주, 크누트 무덤에서 방어구 아이템이 확정 드랍되도록 수정하였습니다. 확정 드랍되는 방어구 아이템 외 장신구 아이템이 추가로 드랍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리셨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밸런스 패치가 8월 14일 정기 점검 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8월 7일 업데이트 안내를 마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